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상 클릭 잘하셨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 세 개의 차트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세 종목을 제가 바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4월에 미친 듯한 폭등 랠리를 맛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조건 이 종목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트들을 보시면서 혹시 어떤 섹터의 종목인지 구별들이 가실까요? 힌트를 제가 좀 드리자면은 이 세 종목 전부 같은 섹터의 차트입니다. <laughs> 이 차트 패턴이 이제 막 저점 라인을 이런 식으로 뚫어주면서 이 초록 색깔 5일선입니다. 5일선 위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단기, 중기 이평선들 시원하게 세 종목 다 뚫었습니다. 이 차트들을 보시면서 2차 전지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당장 내일 이 종목들 매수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차트는 2차 전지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2차 전지라고 느낀 거는 뭘까요? 요즘 가장 흐름이 좋아 보이는 차트가 바로 2차 전지니까 이 모양들을 이 종목 3개가 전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은 당장 오늘의 추천주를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앞서 차트를 보여드렸지만 우리가 지금 놓치고 있는 급등 섹터가 딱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 시장의 파급력은 이 2차 전지와 맞먹을 정도고요. 로봇과 AI보다는 확실히 시장 캐파가 큰 그런 섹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미친 수급이 들어오는 이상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제가 바로 추천을 한번 드리는 거고요. 우리가 놓치고 있는 대박 섹터, 제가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의 추천주로 제가 4월 안에 무조건 2배 이상의 수익 맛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부탁 한 번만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대박 섹터는 바로 반도체였고요. 아까 보신 이 급등 나오고 있는 세 개의 차트 또한 오늘 추천할 이 반도체 종목들의 일봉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요새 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3월 초 2차 전지 대세 상승 초입부 구간의 차트 패턴을 보여주고 있느냐, 그 부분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지금 2년 동안 이 길고도 길었던 반도체 불황이 언제부터 이 3분기부터는 공급이 부족한 상황으로 역전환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이 디램 가격 하락이랑 같이 시작됐던 삼성전자, 그 다음에 SK하이닉스의 주가가 끝없는 추락 이후에 다시 3분기부터는 지금 수요가 공급을 이렇게 크로스로 추월을 하면서 반도체 빅사이클이 다시 시작될 조짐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한국 반도체, 이거 일본에서 진행됐었던 한국 반도체 소재 추출 규제를 지금 해제한다라는 호재가 최근에 떠줬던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반도체 장비 기업들을 중심으로 주가가 저점에서 꿈틀꿈틀꿈틀 하고 있던 중에 나온 급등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가 주식하면서 듣는 마법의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죠? 바로 주가의 선반영입니다. 주가는 항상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반도체 업황 회복이 언제부터다? 3분기부터 된다고 해가지고 3분기에 들어가는 이 매출 반영되는 시점에 매수하면은 절대로 크게 먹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차트를 보여드린 것처럼 반도체 지금 주가가 점진적인 우상향 그래프를 그려나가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게 바로 4월부터 지금 시장에서 반도체의 폭등 사이클이 예고된 전조 증상, 즉 뭐다? 선반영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당장 반도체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올해 5배에서 10배는 무조건 큰 수익을 확정적으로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래서 아까 차트 보여드렸던 이 세 종목, 종목명부터 제가 시원하게 공개하겠습니다. 미래반도체, 하나마이크론, 한미반도체인데요. 최근에 5거래일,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얼마만큼의 상승이 나왔냐면 미래반도체는 45%, 하나마이크론 47%, 한미반도체 42% 정도 올랐습니다. 여러분, 지금 2차전지나 에코프로, 금양 이런 종목들이 3월 들어서 주가가 2배에서 3배 이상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전부 다 얘네들처럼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정도 상승으로 시작을 했다라는 거는 얘네들이 중요한 게 또 전부 5거래일간 폭풍 상승 랠리가 진행이 됐거든요. 음봉이 하나도 없었어요. 음봉 하나도 없이 2차 전지처럼 양봉으로만 이렇게 밀어 올린 종목들이기 때문에 무조건 4월까지도 이 상승 랠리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좀 이따가 오늘의 추천주 이 상세 기업 분석을 해드리면서 차트 통해서 진입 시점까지 한번 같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돈이 되는 정보 하나도 놓치지 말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지 제가 한번 확인해드리기 위해서 간단한 퀴즈 이벤트 준비해 왔습니다. 퀴즈를 맞추시는 분들께는 제가 준비한 작은 선물 보답으로 드릴 테니까요. 꼭 한번 맞춰보시고요. 자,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영상에서 제가 설명하고 있는 시장의 주도 섹터는 무엇일까요? 요게 오늘의 문제고요.
1번 로봇, 2번 2차전지, 3번 반도체, 4번 AI. 너무 쉽죠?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해 드렸습니다. 자, 010-4417-7797 요 번호로 1, 2, 3, 4 이런 식으로 정답 번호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한테는 발송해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직접 개발한 단타 승률 99%에 빛나고 있는 이 실시간 급등주 포착 프로그램 전부 무료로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프로그램의 기능 설명은 제가 오늘의 대박 추천 종목 설명을 다 해드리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정답이라고 생각되시는 번호만 1, 2, 3, 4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너무 쉬운 문제 아니야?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요. 지금 보시는 영상 잠깐만 정지를 해두시고 위에 번호로 먼저 문자, 정답 문자 한 통 보내시고 계속 영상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긴급 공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직접 보내주신 분들께 문자 취합을 해서 실시간 급등주 포착 프로그램이든 뭐 무료 카톡방이든 당일 급등주 추천 문자 이렇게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었는데요. 사연을 모르겠는데 개별 번호 중에 이 통신사 스팸 처리가 된 구독자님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까지 제 답장을 못 받으셨다라는 분들이 계시다라는 거를 내용을 최근에야 인지를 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다른 분들보다 가장 우선적으로 이 조치를 취해 드릴 거니까요. 위에 개인 번호 오픈이 돼 있습니다. 010-4417-7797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지금 재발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재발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 다른 전문가님들도 이 채널 다른 전문가님들한테도 문자를 보냈는데 답장을 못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도 위에 번호로 재발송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해서 이 재발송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가장 먼저 처리를 해드릴 거니까요. 위에 번호로 지금 문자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이어서 오늘의 반도체 추천주 미래반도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미래반도체는요. 삼성전자에서 생산되는 이 모든 반도체를 전문적으로 유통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현재 미래 반도체의 매출 구성이요. 삼성전자의 어떻게 99% 이상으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삼성 관계사 중에 핵심 관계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삼성이 지분 인수 같은 막 광폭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실제로 인수 호재까지도 같이 붙을 수 있는 기업이 어디다? 바로 미래반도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국내에 삼성전자 반도체 유통하는 기업 세 군데 알아두시면 좋은데 어디 어디 있냐면은 이제 뭐 신성반도체 그리고 SMT 그 다음에 지금 우리 미래 반도체입니다. 그런데 요거 이 미래 반도체는요, 이건희 회장님께서 마지막으로 승인한 유통 파트너 기업이고요. 이게 가능했던 이유가 현재 지금 이 미래 반도체 아무래도 경영진의 70% 이상이 삼성전자 출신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언급드렸던 삼성전자 반도체 유통 3, 4위 중에 가장 후발주자로 지금 미래 반도체가 출발을 했지만 경영 실적은 오히려 가장 뛰어난 기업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AI 반도체 같은 고성능 반도체가 지금 수요 증가가 일어나고 있는데 자연스럽게 매출 급등이 예측될 수밖에 없는 특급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추천드릴 거고요. 지금 주가가 가장 최저점 자리에서 바로 반등 나오면서 급등 나오고 있는 지금 자리에 무조건 매수 들어가셔야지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삼성 반도체 패키징 요거 최고 부분으로 평가받고 있는 누구다? 하나 마이크론 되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삼성에서 용인 쪽에다가 대규모 300조 투자를 했죠. 지금 요거 무조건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해서는요, 뒤처리를 해주는 이 후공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공정 패키지 기업은 악어, 악어새 이렇게 공생관계로 보시면 이해가 되게 편하실 거고요. 삼성에서 선택한 악어새가 누구다? 바로 우리 하나 마이크론 되겠습니다. 지금 300조 삼성 투자 최고 대장주는 뭐날뭐니 해도 하나 마이크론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최근에 삼성에서 1000억 규모의 지금 반도체 패키징 장비까지 돈 한 푼 안 받고 지금 무상 임대를 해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지금 뒷받침해줄 수 있는 대체 불가 삼성 반도체 후공정 1위 기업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이요, 국내 다른 후공정 기업이랑 다르게 다른 점이 하나가 딱 있는데요. 뭐냐면은 삼성뿐만이 아니라 지금 SK 하이닉스랑도 계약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는 굉장히 튼튼한 기업입니다. 다른 반도체 공정 기업은 대부분 삼성에서 떨어뜨려주는 이 파이를 나눠 먹는 데에 비해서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SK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글로벌 다른 비즈니스 모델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특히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는 거는 단순하게 이 저장용 메모리뿐만이 아니라 지금 AI까지 반도체가 뜨고 있잖아요. 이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인데 이 비메모리 반도체 비중의 70% 이상을 지금 하나 마이크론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비전이 너무너무 밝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사실 AI 반도체, 이 초고속 반도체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올 건데 그때마다 하나마이크론은 부각되면서 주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사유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반도체 추천주, 지금 세계 반도체 장비 분야 지금 1위를 하고 있는 한미 반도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미 반도체는요, 현재 해외 매출 비중이 지금 75%나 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현재 국내외 전문가들이 반도체 업황 회복 시점을 언제로 보고 있다라고 제가 초반에 말씀을 드렸죠. 3분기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시점이 되면은 반도체가 없어서 너도 나도 반도체를 달라고 공급 대란이 무조건 일어날 겁니다. 근데 아직 그 시점이 오지 않았는데요. 한미 반도체 주가가 최근에 얼마? 40에서 50% 가까이 올랐다라고 제가 차트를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조만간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만으로 2배, 3배는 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에서 생산한 장비 중에 AI 반도체 전용 장비까지 있는데 요즘 챗봇이다 AI다 뭐다 해가지고 초고속 연산이 가능한 이 AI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이렇게 터질 건데 이 핵심이 되는 초고속 반도체 장비를 공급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기업이 어디다? 바로 한미 반도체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올해 내내 한미 반도체 주가는 미친 듯이 급등 랠리를 이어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의 이 추천주 세 종목 현재 일봉상의 자리를 좀 보면요. 세 종목 모두 지금 우상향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고 한 번씩 이 상한가에 근접하는 폭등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추세가 엄청나게 좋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특히 지금은 모든 하락이 끝나고 변곡점 초입부 자리에 지금 있기 때문에 오늘의 추천주 먹거리가 굉장히 많은 자리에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통적으로 얘네 셋 다 바닥을 찍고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엄청나게 안전한 자리다. 굳이 망설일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거기다가 이렇게 살짝 눌렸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하시기에 너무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세 종목 다 차트 패턴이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대장주로 분류가 되는 하나마이크론 차트 한 개만 우선적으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일자 횡보를 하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눌림을 맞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럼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길게 보시면요. 이게 전부 2년간입니다. 2년간 추세상으로 반도체 불황이 지금 주가에 전부 반영이 됐다가 최근에 다시 올라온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추세상으로 봤을 때 지금 최저점 중에 저점에서 수급이 들어와 줬었기 때문에 이게 급등 랠리를 막을 수가 없는 자리에 지금 하나 마이크론 포함해가지고 오늘의 추천주들이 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여기 부분에 세 자리의 포인트가 보이시죠? 요렇게 뿅뿅뿅 아래로 내려간 세 포인트. 요게 여러분 삼중 바닥이라는 건데요. 우리가 보통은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종목도 최저점 시그널로 환장하고 진입해야 되는 이 매수 타점인데, 주식 경험 중에 이 삼중 바닥은 집문서까지 베팅을 해라, 집 집어넣으라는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고 바닥 쪽의 바닥에서 지금 올라가는 종목이 뭐다? 하나마이크론, 미래반도체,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되겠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모든 하락이 끝나고 지금 상승 1파 자리 시작되는 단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보통 말씀을 드리는 게 상승 파동은 총 3번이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1파, 2파, 3파 이런 식으로 진입이 되는데요. 지금 상승 1파 초입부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전고점 22,000원까지 뚫는 크기의 파동입니다. 지금 자리에서 무조건 저점 매수를 하셔야지 올해 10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한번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오늘 미래반도체, 한미반도체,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 이렇게 세 가지의 종목을 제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왜 미래반도체, 한미반도체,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 이렇게 세 종목을 추천한 걸까 궁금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반도체 종목을 선정을 할 때 최근에 급등이 몇 프로 나왔냐 이걸 먼저 보지 않았고요. 비메모리 반도체냐 아니냐 제가 그 부분을 가장 먼저 봤습니다. 이 업황을 여러분들께서 가장 먼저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 메모리 반도체가 단순히 이 저장을 하는 반도체고 현재 가격이 크게 하락하는 그 반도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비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차량용 반도체, 그 다음에 AI 반도체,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전부 포함되는 보다 고성능 반도체이기 때문에 앞으로 반드시 이 수요가 비메모리 반도체밖에 안 들어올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세 종목 모두 보다 비메모리 반도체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비메모리 반도체 매출 구성이 70% 이상 잡혀있는 관련주로 제가 가지고 왔고요. 추후에 우리가 지금 테마 중에 챗봇, 로봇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수급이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그게 들어올 때도 오히려 AI 반도체 부각이 될 거고 이 주변 호재로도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그래서 미래반도체, 한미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자리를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니까 제 안목을 믿고 진입해 보셔도 좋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이 매수 타점 잡는 거를 보통 여러분 힘들어 하시는 구독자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진입 타점은 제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목표가 전부 적어서 문자로 무료 공유해 드릴 생각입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을 했습니다. 010-4417-7797 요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여기로 반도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는 대로 위에 번호로 문자 한 통 딱 남겨주시는데 반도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당일 추천주 세 종목 중에 10배 이상 먹을 수 있는 진입 타점, 황금 타점이 나왔다라는 자리가 포착이 되면요. 제가 저한테 반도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전체 문자를 싹 돌려드릴 겁니다. 전부 어떻게? 무료로 진행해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니까요. 올해 10배 이상 큰 수익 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지금 반도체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전부 무료로 진행되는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고 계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걸로 제가 부탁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자, 제가 급등주 프로그램을 개발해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나눔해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실제로 매매할 때 옆에다가 두고 보조 지표로 사용하는데 그거를 장면을 이제 캡처를 해왔어요. 보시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실제로 매매하실 때 직접적으로 쓰실 수 있도록 매수가, 매도가가 그대로 여기에 가격으로 떠주고 있고요. 수익률 보시면은 굉장할 겁니다. 이거 스윙 종목도 있고 단타 종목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직접 활용하려고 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수익률만 편하게 가져가셔도 되고요. 요거 따로 이제 뭐 더 설정하실 거 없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보조지표 OBV, RSI, 뭐 stochastic Bollinger Band 이걸 이용해서 확실하게 검증까지 완료한 검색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편하게 이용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 이거 같은 경우에 HTS 옆에다 띄워놓고 제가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으로 제작도 완료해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언제 어디서도 볼 수 있도록 제작 마쳤습니다. 다트 공시 전략도 그때그때 뜨고요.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공시나 긴급 속보도 뜨기 때문에 요거 잘만 이용하시면은 여러분들 남들보다 한 발 더 빠르게 해당 종목을 저점 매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어렵지 않고요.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띄워놨습니다. 010-4417-7797 요 번호로 이제 숫자 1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검색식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진짜 자신 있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단체 카톡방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고 계신데요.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1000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저랑 같이 종목을 매번 같이 보고 계세요. 그런 분들이 저한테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계좌 수익 인증으로 제가 검증 이미 마쳤습니다. 보시면 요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89%의 수익까지 맛보셨다라고 제가 보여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깔끔하게 제 검증 보시고 믿져야 본전이잖아요. AI가 추천해주는 종목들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한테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고 이 검색식 받아가셔서 그저 검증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체 비용 받지 않는 무료 나눔 행사니까요. 편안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프로그램 보내드리고 며칠 동안 여러분들께서 이 성능 검증도 해보시고 또 정확도 확인해 보신 다음에 매매하셔도 상관없는 거니까요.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숫자 1만 문자 한 쪽 보내주시고 이렇게 도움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하루에 한 종목 딱 한 종목씩 짚어서 당일 상한가 예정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계좌 인증도 많이들 해주셨는데 이렇게 박살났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레드불 가득한 계좌로 바뀌셨습니다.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딱딱 짚어서 알려드리냐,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알려드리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이 동시호가 매매는요, 세력들의 이상 수급이 들어오는 바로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8시 40분에서 9시 정확하게 세력들의 물량을 포착하고 나면요, 급등 전망이었던 종목에서 이거는 급등 확실하다 하는 종목들을 짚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전체 문자를 이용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제가 드렸던 답장입니다. 1월 달에는 이 답장명을 머니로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실제 머니 급등주 이제 부탁드린다라고 보내셨고요. 제가 목표가, 재료 이렇게 꼼꼼하게 짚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때마다 20% 수익 이렇게 인증해 주신 문자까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전문 트레이더가 추천하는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010-4417-7797로 답장명이 이제는 구독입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추천 사유부터 종목명, 가격대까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당일 문자 못 받으셔서 이제 못 들어오신 분들은 저한테 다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누락 받으셔서 이렇게 누락되셔서 문자를 못 받아보셨구나 찰떡같이 알아듣고 여러분들께 더 꼼꼼하게 챙겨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외롭게 주식하지 마시고 다 같이 이 단체 카톡방처럼 함께 정보 공유하면서 즐겁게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는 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또 안 맞으면은 카톡방 나가면 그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보만 받아보셔도 되니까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이제 저희 카톡방에 계신 분들 중에 이제 요분은 이제 예수금이 없어서 아들 결혼하는데 예수금 없어서 고민이셨는데요. 소액으로도 이렇게 많은 돈을 한 달 만에 벌어 가셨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계좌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우리 카톡방 문의가 하루에도 구독, 구독, 구독 너무 폭주하고 있습니다. 수신 못 받으실 수도 있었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번호 010-4447-7797 번호로 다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빠르게 판단해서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구독 인증하시면은 매일마다 이렇게 99% 수익 나는 종목 제가 문자와 카톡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못 받아보신 분들, 아, 난 몇 번째 문자를 했는데도 못 받아봤어 하시는 분들은 이 댓글창에다가 전화번호 뒷번호, 예를 들어서 7797 구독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요. 빠르게 문자 받아보셔서 저랑 같이 수익의 맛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